안녕하세요. 제천 희망수 티비입니다. 저희는 오늘 케이티엑스 문경역 공사 현장에 왔습니다. 문경역 케이티엑스 문경역은 삼 일 연장된 올해 십일월 삼십일 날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. 기존 이십칠 일에서 삼 일 연장됐습니다. 여기는 경북 문경시 문경읍 케이티엑스 문경역 공사 현장입니다. 문경, 문경도 이제 케이티엑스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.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하는 케이티엑스 시대. 이제 이번 달 십일월 삼십일이면 케이티엑스 문경역이 개통하게 됩니다. 아, 지금 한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공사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제 문경역에서 여주 이천까지도 케이티엑스 타고 갈 수가 있습니다.
문경역에서 이제 거제까지 또 공사가 앞으로 진행될 것입니다. 그러면 거제에서 서울까지 케이티엑스로 갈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오는 것입니다. 빨리빨리 서울에서 거제까지 개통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거제에서 서울까지 케이티엑스가 공사가 시작되고 빨리 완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전국 지자체도 사 차 산업혁명 디지털 교육센터가 설립이 되어서 지자체, 시군, 시민, 국민들 디지털 교육을 빨리 시켜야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야 연결된 사회로 가는 것입니다. 사 차 산업혁명은 초연결시대, 초지능시대, 초융합시대입니다. 지금까지 어, 경북 문경시 문경읍 케이티엑스 문경역 공사 현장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제천 희망수 티비였습니다.